상상적 성질의 의미를 포함하는 to, root, 부정사와 사실적 성질의 의미를 포함하는 root, ing, 동명사의 쓰임을 창은 저자의 비법 특강으로 익히되 알파, 베타, 오메가화로 imagery화하라.
네. 우리는 부정사와 동명사의 그 의미적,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속뜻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있는데, 그래서 영어로 말을 할 때나 표현할 때 또 해석을 할 때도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점을 놓치고 있지 않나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어, 전국에 있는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원칙적으로 미래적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의미가 부정사고 과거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게 동명사다. 그런 정도는 알고 있는데, 상상하는 성질의 to부정사와 과거가 아닌 현실, 사실적인 성질의 의미를 포함하는 동명사를 제대로 느끼고 그때의 문장의 정확한 의미는 어떤 걸 의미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좀 더 본격적인 그런 파악의 어떤 그 공부들을 여러분들이 게을리하지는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상적 성질의 의미의 to root와 사실적 성질의 의미의 root ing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상상적 성질의 의미를 포함하는 to, root, 부정사와 사실적 성질의 의미를 포함하는 root, ing, 동명사의 쓰임을 창은 저자의 비법 특강으로 익히되 알파, 베타, 오메가화로 imagery화하라.
네. 그래서 제가 아무리 이게 요점이랍시고 상상적 성질은 to root, to부정사, 사실적 성질의 의미는 root ing 동명사를 밑에 있는 내용처럼 또 설명을 자세히 해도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 대학생들, 공시생들, 취준생들은 정작, 정작 예문이 나오고 정작 독해가 나왔었을 때 그것을 정확하게 자기 것으로 의미 파악을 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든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걸 좀 더 정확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잊지 말고 활용을 하라는 의미에서 엄마니여 화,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지금 이미저리와 보십시오. 귀 후비개로 귀를 뚫고 있는데 그 귓구멍 속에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아, 상상적 성질의 to root to부정사. 진짜로 네가 이게 지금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엥 좀 겁나가지고 그런 게 있잖아요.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떻게 해? 그 imagery와 장면을 여러분들이 익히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익혀왔던 방법처럼 상상적 성질은 to부정사, 사실적 성질은 동명사, 이렇게 공부하는 친구들은 비록 이게 간단하지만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은 절대 좋은 방향의 공부가 아니다는 겁니다. 또 그와 같은 것들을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 알파, 베타, 오메가화해서 imagery화까지 하는데, imagery화까지 하는 데 있어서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떡해. 이건 간단한 문장이니까 그걸 갖다가 imagery와 문장을 뭐 외우려고 애를 쓴다든가 쓴다든가 그것 또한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냐? 왼쪽에 있는 imagery화입니다. 아, 귀 후벼주는 장면. 음. 이 얘기 속에서 이 길 후벼주는 이 장면을 느끼면서 상상은 뚫어, 실제로 잉, 이렇게 진짜로 잉, 이걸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 놓는 여러분들의 언어 감각의 활성화, 이걸 저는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것입니다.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떡해 해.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떻게 해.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뭐야? 상상적 성질의 의미는 to부정사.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떻게 해는 뭐지? 사실적 성질의 의미는 root ing, 즉 동명사. 그렇죠? 자, 예문을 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ddy likes Mom to stay at home.
네, 키워드는요, likes stay입니다. 좋아해. 누가? Daddy가. 누구를? Mom을. Stay at home. 그래, stay 머무는 것, 집에 있는 것, 그런 얘기죠. At home까지 해가지고요. 자, 어, 아, 우리 아빠는요, 엄마가 집에 있는 걸 좋아해요 라고 애들이 이제 하는 말입니다. 그럼 밑에 있는 예문을 볼까요?
Daddy likes mom staying at home.
응? 아까는 to stay였는데 이번에는 staying이네요. 키워드는요?
Daddy likes mom staying at home.
예, likes와 staying입니다. 이번에는요. 그러면 좋아해. 누가? 아빠는 mom, 엄마를 좋아해. Staying? 어? 머무르는 것? 알았어. At home, 집에 머무르는 것을 좋아해. 어쭈가리. 아빠는 일 번도 아빠는 엄마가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하시고 이 번도 아빠는 엄마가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하셔. 똑같네요. 과연 똑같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Like 동사 다음에 to root가 왔을 때는 상상적인 성질의 의미입니다. 지금 우리 아빠는요, 엄마가 지금 집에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요. 상상하는 거예요. 아빠는 집에 우리 엄마가 지금 있다라고 상상하면서 그것을 좋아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밑에 있는 staying이 올 때는 이건 진짜로 잉잉잉, 즉 사실적인 성질의 의미예요. 우리 아빠는요, 항상 우리 엄마가 집에 있다는 그 사실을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의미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직까지도 수많은 책들이나 수많은 선생님들이 무슨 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이고 동명사는 과거지향적인 것만 가르쳤지, 실제로 많이 쓰고 있는 이와 같은 특히 부정사와 동명사를 동시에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은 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겁니다. 상상적 성질의 의미였을 때는 to root를 쓰고 팩트적, 사실적 성질의 의미였을 때는 root ing를 쓰는 것이 바로 부정사와 동명사를 동시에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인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것을 익히라고, 새로운 사실을 익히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내용은 그 영어라고 하는 게 to부정사가 항상 미래지향적이다. 그죠? 그 다음에 root ing 동명사가 항상 미래지향적이다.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말에 따라서 때로는 to부정사가요. 왜냐하면 to have 피피 같은 경우는 과거의 표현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시제라고 하는 걸 표현했을 때는 그것은 to root라 하더라도 그 전의 시제를 말하기 때문에요. 동명사가 왔다고 해서 맨날 과거만을 말한 게 아닙니다. 현재의 어떤 특별한 사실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점을 잘 명심해서 이번 시간에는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떻게 해? 이 말은 상상만으로 상상적 성질의 의미는 뚫어야지 to root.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떻게 해? 사실적 성질의 의미는 root ing를 공부해 봤는데요. 한 번 더 여러분들이 chant song으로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떻게 해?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어버리네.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어버렸네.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진짜로 잉잉 울어버렸네. 아시겠지요? 바로 아하알아 English의 비법인 영어 문법의 용어나 영문법 내용의 사항을 간략하고 정확하고 영원히 내 것으로 만드는 비법은 여러분들 자신들의 머릿속에 솟구쳐 나오는 여러분들 자신들의 어머님들께서 주신 여러분들 자신의 어머니어, 저는 엄마니어라고 그럽니다만 엄마니어를 최대한으로 활성화시켜서 상상만으로 뚫어야지 이거 외우지 마십시오. 진짜로 잉잉 울면 어떻게 외우지 마십시오. 바로 왼쪽에 있는 그림 하나로 만들어버리세요. 상상 뚫어. 진짜로 잉, 실제로 잉. 뚫어는 to root, 잉은 root ing. 예.